자, 첫 번째, 쌤 저는 인칭대명사 격변화가 뭔지를 몰라요. 손 들어봅니다. 자, 내리세요. 자, 두 번째, 쌤 저는 비동사고 have동사의 인칭 변화를 잘 몰라요. 손 들어봅니다. 자, 내리세요. 자, 됐습니다. 괜찮아요. 아시겠죠, 여러분요? 뭐 힘든 거 아니니까. 그죠? 이거 모른다고 뭡니까? 절망적이다. 그죠? 그럴 필요 전혀 없습니다. 모르니까 수업 듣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 모르니까 여러분 제가 뭡니까? 여러분을 갖다가 잘 가르칠 필요가 있는 거잖아요. 응? 그런데 이제 인칭대명사 격변화 안다고 했지 않습니까? 이게 문장 번역에 써먹지 못하는 그런 단순한 암기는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뭐 I, my, me. 지금 저는 알고 있거든요. 아니란 말씀입니다. 아시겠죠? 항상 문법이란 뭐라고요? 문장 읽기에 필요한 문법이란 말씀입니다. 자, 그러면 그죠? 가볍게 뭡니까? 그러면요. 우리가 인칭대명사의 격변화에 대해서 그죠? 저 적어볼 테니까 천천히 지금부터 필기합니다. 자, 또 간만에 또 그림을 그려보네. 자, 우리 이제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시작했습니다. 이제. 맞죠? 이런 중학교 일 학년 때 처음 이제 문법 배웠을 테니까. 자, 사람을 그저 가르치는 명사를 대신해주는 대명사입니다. 자, 이게 뭐가 있냐? 수가 있단 말이에요. 수가 여러분요. 첫 번째 뭐가 있냐? 단수가 있다. 단수. 단수는 바로 뭐냐? 한 개를 말해요. 그죠? 또 뭐가 있냐? 복수가 있습니다. 복수는 뭐예요? 두 개 이상. 됐죠? 그런데요. 자, 이런 인칭대명사는 인칭이 있다면 인칭 여러분요. 인칭이 뭐가 있냐? 일 인칭이 있어요. 일 인칭은 바로 뭐냐? 나를 가리킬 때 일 인칭. 그죠? 또 뭐가 있겠습니까? 여러분요. 나 말고 너희 뭡니까? 이 인칭이 있단 말입니다. 너는 이 인칭이 되는 거예요. 자, 또 뭐가 있겠습니까? 나와 너를 제외한 나머지 인칭이 있을 겁니까? 그죠? 이걸 뭡니까? 이제, 그죠? 일본 애들이 바로 삼 인칭이라 부르줬단 말입니다. 아시겠죠? 자, 삼 인칭이 뭐가 있습니까? 남자가 있잖아요. 그. 삼 인칭이 뭐가 있습니까? 여자가 있잖아요. 그녀. 또 삼 인칭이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요. 남자도 아니고 여자도 아니고 중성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 그죠? 되시겠죠? 자, 또 보세요. 복수 한번 볼까요? 자, 복수는 보세요. 내가 포함된 무리가 있잖아요. 우리. 여기 바로 뭐냐? 일 인칭. 그죠? 또 보세요. 자, 복수는 또 뭐가 있습니까? 나를 제외한 네가 포함된 무리가 있잖아요. 이게 뭐예요? 당신. 들. 맞죠, 여러분요? 이 인칭. 또 보세요. 자, 인칭에는 보세요. 자, 나도 포함되지 않고 너도 포함되지, 포함되지 않은 다른 무리가 있을 거 아닙니까? 우리 바로 그들, 그죠? 그들. 바로 뭐냐? 삼 인칭입니다.
<coughs> 됐죠, 여러분요? 자, 그런데요. 이런 인칭 대명사는 문장 속에 역할이 있단 말입니다. 이 문장 속의 역할을 바로 격이라 그래요. 격. 그 격이 바로 뭐냐? 문장 속의 인칭 대명사의 바로 기능을 말하는 겁니다. 그죠? 기능에 따라서 뭐가 있냐? 주어 기능한다고 바로 주격 그러는 거예요. 또 소유격의 기능을 담당한다고 바로 소유격 그럽니다. 또 목적의 기능을 담당한다고 바로 목적격 그러는 거예요. 자, 이거 다 누가 쓴 말일까요? 그죠? 쪽발이 돼서 말입니다. 아시겠죠? 자, 이 말은 주어 기능을 담당, 담당하니까 우리말로 번역할 때 뭐 붙일까요? 주격 조사를 붙여야 되겠죠? 자, 뭐가 있습니까? 이, 가, 은, 는, 것. 그죠? 자, 소유격 기능을 담당하니까 우리나라 번역, 말로 번역할 때 뭘까요? 뭐뭐의 붙여야 될 거 아닙니까? 이것은 장량의 책이다. 자, 목적의 기능을 담당하니까 우리말로 번역할 때 뭐 붙일까요? 바로 목적 조사인 바로 을과 를을 붙여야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문장 번역을 위해서만 존재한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지만. 되시겠죠, 여러분요? 자, 그러면 자, 일 인칭 단수의 주격은 바로 뭐냐? I예요, I. 자, 주어 자리에 등장했으니까 대문자 써야 되겠죠, 여러분요? 자, I는 어떻게 번역할까요? 나는 또는요, 내가. 그죠? 이 인칭 단수 주격은 바로 뭐냐? you입니다, you. 대문자 써야 되겠죠, 여러분요? 주인이 나타났으니까 당신은 또는 당신이. 자, 삼 인칭 단수 남자 주격은 보세요. he를 씁니다, he. 그는 또는 그가. 자, 삼 인칭 단수 여자 주격은 보세요. she를 씁니다. 그녀는 또는 그녀가. 자, 삼 인칭 단수 그죠? 중성 주격은요. 그죠? it을 씁니다. it. 그것은 또는 그것이 이렇게. 됐죠? 자, 또 보세요. 일 인칭 복수 주격은요. we를 씁니다. We. 대문자 써야 됩니다. 주어 자리에 나타났으니까. 우리는 또는 우리가 이렇게. 이 인칭 복수 주격은요. you를 씁니다. you. 당신들은 또는 당신들이. 그 얘는 단수랑 그죠? 뭐요? 복수가 똑같아요. 형태가. 삼 인칭 그죠? 복수 주격은 바로 뭐냐? they를 씁니다. they. 그들은 또는 그들이. 됐죠? 자, 그 다음 보세요. 자, I의 소유격은 바로 뭐냐? my를 씁니다. my. 자, this is my book. 이것은 나의 책이다. 소유격이니까 의자 붙여야 될 겁니까? 그죠? 이 인칭의 소유격은 바로 뭐냐? your입니다. your. 이것은 당신의 책이다. 그죠? 자, 삼 인칭 단수 남자 he의 소유격은 바로 뭐냐? his를 씁니다. 자, this is his book. 이것은 그의 책이다. 자, 삼 인칭 단수 여자 주격은 바로 뭘 쓰느냐? her를 씁니다. This is her book. 이것은 그녀의 책이다.
자, 삼인칭 단수 중성 it의 주격은 바로 뭐냐? 소유격은 바로 뭐냐? its를 씁니다. 자, this is its house. 이것은, 그죠? 그것의 집이다. 이렇게. 됐죠? 자, 목적 볼까요? me를 씁니다. She loves me. 그녀는 나를 사랑한다. 목적어니까. 항상 문장 읽기와 상관없이 지어가지고. 자, you의 소유격 목적이 바로 뭐냐? you를 씁니다. 그죠? She loves you. 그녀는, 그죠? 당신을 사랑한다. 그죠? 자, 이거 뭔가 문제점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얘하고 여러분요, 얘는요, 형태가 똑같잖아요. 어떻게 구분할까요? 그죠? 자, 여러분 중학교 때 있지 않습니까? 인칭대의 격변화 암기할 적에 이거 고민해 본 적이 있다. 손 들어본다. 그죠? 저는 정말 고민했거든요. 아, 얘하고 얘는 형태가 똑같은데 어떻게 구분할 거 아닙니까? 잖아요. 그러니까 관점 있는 공부는 시간 낭비입니다. 생각 있는 공부는 뭐예요? 노가다란 말입니다. 자, 관점을 제시하는 사람 누군데요? 선생. 그죠? 자, 생각을 지배하는 사람 누굽니까? 여러분이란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왜 십오 년 지났지만은 영어를 지금 못하고 있느냐? 그죠? 여러분과 선생 자체가 뭡니까? 문제가 있다는 거잖아요. 그럼 제가 뭐 하겠다는 겁니까? 관점을 제시해가지고 선생의 문제점을 치유해 줄 테니까 여러분 말까요? 여러분 스스로의 문제점을 치유할 줄 알아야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요? 그러니까 제가 학원에서 뭡니까? 공부는 시켜줄 수 있지만은 여러분 학교에 가장 필요한 뭡니까? 하겠다는 의지는요, 여러분 스스로 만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요? 이제 중고등학교 때 뭡니까? 농대 같은 생각을 접어야 됩니다, 이제. 그죠? 학원 딱 가보니까 어떤 느낌 받아요? 그죠? 굉장히 학생들이 열심히 하는 의도가 보이죠, 여러분요? 이 인강 들을 때는 못 느끼지 않습니까? 이런 치열함이 있단 말이에요, 보면은. 그죠? 생각보다 뭡니까? 구급시험 합격하기 힘들단 말씀입니다, 생각보다. 학원 딱 갔는데 했지 않습니까? 내보다 열심히 하는 학생이 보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저 학생이 이걸 자신 있어, 여러분요? 봤을 적에? 없잖아요. 인강 들으면 잘 모르잖아요. 야, 구급시험 합격 못하냐고 생각할 거 아닙니까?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생각보다 이게. 그죠? 모든 시험은 다 어려워요. 저는 제가 칠 급이나 구 급 안 쳐봐서 모르겠지만, 그죠? 고시나 똑같습니다. 다 어렵습니다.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그런 각오를 해야 됩니다. 됐죠? 자, he의 목적격은 바로 뭐냐? him입니다. She loves him. 그녀는 그를 사랑한다. 항상 문장 읽기 속에서. 자, she의 목적격은 바로 뭐냐? her입니다. 소유격과 똑같아요. He loves her. 그녀는, 그는 그녀를 사랑한다. 마찬가지죠. 이 소유격과, 그죠? 목적격은요, 어떻게 구분할까요? 어떻게 구분할까요? 그러면요, 문장 속에서 구분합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문장을 떠나서는요, 언어는 학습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죠? 자, 목적격 바로 뭐냐? it입니다. 마찬가지죠? 이 it과 이 it은요, 똑같잖아요. 어떻게 구분할 건데요?
이런 생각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we의 소유격은 바로 뭐냐? our입니다. our. 자, this is our house. 이것은 우리들의 집이다. 그죠? 자, 얘는 뭡니까? 단수 똑같다 그랬습니다. 자, this is your house. 이것은 당신들의 집이다. 그죠? 자, they의 소유격은 their입니다. 자, this is their house. 이것은 그들의 집이다. 됐죠? 자, 목적 볼까요? We are us입니다. She loves us. 그녀는 우리들을 사랑한다. 자, 얘는 똑같다 그랬습니다. 그대로 you를 쓰는 거예요. 마찬가지 얘하고 얘 구분. 자, they의 목적이 바로 뭐냐? them입니다. She loves them. 그녀는 그들을 사랑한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문장 읽기 속에서 의미가 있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지만 그냥 기계적으로 I, my, me, you, you, you 의미가 별로 없다는 겁니다. 이게. 그죠? 이거는 첨미들 말을 했습니다. 이 첨미들 말을 주관하는 양반이 있겠죠. 양반화가. 이게 바로 독일이에요. 독일어. 독일도 그러니까 뭐 인칭변화한단 말입니다. 그죠? Ich, my, me, mich, du, deine, die, dich. 다 바뀐단 말입니다. 이게. 그죠? 하지 이거는 첨미들 말이기 때문에 굉장히 단순합니다. 이거 모른다고 심지어는 영어에 기초가 없는 것 같아요. 기초 아닙니다. 그죠? 별로 중요하지 않고요. 그죠? 그때그때 기억하면 되는 겁니다. 됐죠?